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저희 라디오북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칠십 세에 그림을 시작해서 전국 개인전을 연 할머니, 육십오 세에 처음 피아노를 배워 손자들과 연주회를 연 할아버지, 은퇴 후 텃밭을 가꾸며 이웃들과 나누는 기쁨을 찾은 부부. 이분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바로 나이를 핑계 삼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통해 인생의 제이막을 활짝 열어젖혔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은퇴 후에도 즐거운 삶, 취미로 찾는 나만의 행복. 여러분께서 직장에서 물러나신 그날을 기억하십니까? 어떤 분은 후련하셨을 테고 어떤 분은 막막하셨을 것입니다. 삼십여 년, 사십여 년을 한 곳에서 성실히 일해오신 여러분께 갑자기 찾아온 자유시간이 때로는 달갑지 않을 수도 있지요. 이제 뭘 하며 살지? 이런 고민을 하신 적 있으시죠? 괜찮습니다. 그 고민이야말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신호탄이니까요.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김정호 어르신, 올해 칠십삼 세이십니다. 공무원으로 정년 퇴직하신 후 처음 이 년은 정말 무료하셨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할 일이 없고 티비만 보다 보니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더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어느 날 우연히 동네 경로당에서 바둑을 두시게 되었답니다. 젊은 시절에는 바둑을 전혀 몰랐는데 호기심에 배워보신 거죠. 그게 벌써 오 년 전 일이고 지금은 동네 바둑 고수가 되셨습니다. 더 놀라운 건 바둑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고 전국 어르신 바둑대회에도 나가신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그냥 시간이나 때우자 했는데 지금은 하루하루가 기다려져요. 오늘은 어떤 수를 둘까? 내일은 누구와 대국을 할까? 이런 설렘이 있다는 게 참 좋습니다. 김정호 어르신의 이런 말씀을 들으니 제 마음도 따뜻해지더군요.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에 묻혀 놓쳤던 것들, 해보고 싶었지만 시간이 없어서 미뤄둔 것들을 이제야 마음껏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진 것이죠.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나이에 새로 뭘 시작한다고? 하지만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이죠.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떤 취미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여러분의 성향과 관심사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취미는 정말 무궁무진합니다.
첫 번째, 손으로 만드는 즐거움. 먼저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취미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뜨개질, 자수, 도자기, 목공예. 이런 것들 말이죠. 부산에 사시는 박순자 할머니는 육십오 세에 처음 도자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손자가 어린이집에서 만든 삐뚤빼뚤한 찰흙 그릇을 보고 문득 관심이 생기셨다고 해요. 처음에는 물레 돌리는 것도 어려웠어요. 손에 힘도 없고 진흙이 생각대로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 할머니, 처음부터 완벽할 필요 없어요. 즐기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오 년째 도자기를 하고 계신 박순자 할머니. 직접 만든 그릇으로 가족들과 식사하는 것이 가장 큰 기쁨이라고 하십니다. 손으로 무언가를 만든다는 것은 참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기쁨, 내 손길이 닿은 곳마다 생명력이 스며드는 느낌. 이런 것들이 마음에 큰 위안을 주죠. 두 번째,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다음으로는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하는 취미들입니다. 등산, 산책, 요가, 태극권, 수영 같은 것들 말이죠. 인천에 사시는 이명수 어르신은 올해 육십팔 세입니다. 당뇨병으로 고생하시다가 의사 선생님의 권유로 걷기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에는 동네 한 바퀴도 힘들었는데 지금은 매일 만보씩 걷고 계십니다. 걷다 보니 동네에 이런 예쁜 꽃들이 있는 줄 몰랐어요. 계절마다 바뀌는 풍경을 보는 재미도 쏠쏠하고 무엇보다 건강해진 게 가장 좋습니다. 당뇨 수치도 많이 좋아졌어요. 운동이라고 하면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동네 한 바퀴 천천히 걷기, 라디오 체조, 스트레칭. 이런 작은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것이죠. 세 번째, 문화와 예술의 향기. 이번에는 문화와 예술 분야 취미입니다. 독서, 글쓰기, 그림 그리기, 악기 연주, 노래. 정말 다양하죠. 대구에 사시는 최영희 할머니는 칠십 세에 처음 우쿨렐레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손자가 기타를 치는 모습을 보고 부러웠다고 해요. 처음엔 손가락이 아프고 코드 잡는 것도 어려웠어요. 그런데 한 곡 한 곡 익혀갈수록 재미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손자와 함께 연주하기도 해요. 손자가 기타 치면 저는 우쿨렐레로 맞춰서요.
음악은 정말 마법 같은 힘이 있습니다. 나이를 잊게 해주고 마음을 젊게 해주죠. 피아노, 하모니카, 오카리나. 어떤 악기든 좋습니다. 네 번째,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 텃밭 가꾸기, 화초 키우기, 등산 같은 자연과 함께하는 취미도 있습니다. 전북 전주에 사시는 김동식 할아버지는 은퇴 후 작은 텃밭을 시작하셨습니다. 처음엔 상추 몇 포기 심는 것도 서툴렀어요. 그런데 씨앗이 싹 트고 잎이 자라는 모습을 보니 신기하더라고요. 지금은 토마토, 오이, 고추까지 키워서 이웃들과 나눠 먹어요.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은 마음의 평안을 줍니다. 식물이 자라는 모습을 보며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고 계절의 변화를 온몸으로 체감할 수 있죠. 이렇게 다양한 취미들이 있는데 그럼 어떻게 나에게 맞는 취미를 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원칙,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남들이 좋다고 해서 유행이라고 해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 내 가슴이 뛰는 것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은 조용한 걸 좋아하시고 어떤 분은 활동적인 걸 좋아하시죠. 어떤 분은 혼자 하는 것을 선호하시고 어떤 분은 여러 사람과 함께하는 것을 즐기시고요. 두 번째 원칙, 작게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너무 거창하게 시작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것부터 천천히 시작해서 점차 확장해 나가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그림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비싼 화구를 사기보다는 연필과 스케치북부터 시작해보세요. 요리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복잡한 요리보다는 간단한 밑반찬부터요. 세 번째 원칙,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취미는 경쟁이 아닙니다. 남과 비교할 필요도 없고 완벽할 필요도 없어요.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느끼는 즐거움, 성취감, 보람입니다. 충북 청주에 사시는 정만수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에 서예를 배울 때는 삐뚤빼뚤해서 창피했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르신, 글씨가 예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마음이 편안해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취미 생활의 또 다른 큰 장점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의 만남은 인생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서울 송파구에 사시는 한미영 할머니는 칠십 세에 시작한 사진 촬영을 통해 새로운 인생을 발견하셨습니다.
혼자 사진 찍으러 다니다가 사진 동호회에 가입했어요. 처음엔 낯설었는데 같은 취미를 가진 분들과 이야기하다 보니 금세 친해졌어요. 지금은 매주 함께 출사를 나가고 때로는 여행도 함께 가요. 동호회 활동을 통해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고 서로의 작품을 공유하며 격려하는 것. 이런 것들이 노년의 외로움을 달래주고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줍니다. 경남 창원에 사시는 박철민 어르신은 은퇴 후 시작한 탁구를 통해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을 찾으셨습니다. 처음에는 운동 부족으로 몸이 둔했는데 탁구를 치다 보니 몸도 가벼워지고 머리도 맑아졌어요. 무엇보다 탁구 치는 동호회 분들과 정말 좋은 친구가 되었어요. 서로 챙겨주고 때로는 고민도 나누고. 이렇듯 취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사회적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소중한 매개체입니다. 취미는 혼자만의 것이 아닙니다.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찾으시면 더욱 의미가 깊어집니다. 강원도 춘천에 사시는 김상호 할아버지는 손자와 함께 프라모델 조립을 취미로 하고 계십니다. 처음에는 손자가 하는 걸 구경만 했는데 한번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해보니 생각보다 재미있어서 지금은 제가 더 열심히 해요. 손자랑 같이 만든 비행기, 자동차들이 집안 가득해서 할머니가 치우라고 잔소리해요. 이런 취미는 세대 간의 거리를 좁혀주고 소통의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손자, 손녀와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찾아보세요. 보드게임, 퍼즐, 요리, 독서. 많은 것들이 있을 것입니다. 경기도 성남에 사시는 이순자 할머니는 딸과 함께 요가를 배우기 시작하셨습니다. 딸이 요가를 하는 걸 보고 관심이 생겼어요. 같이 해보자고 해서 시작했는데 몸도 유연해지고 마음도 편안해져요. 무엇보다 딸과 함께하는 시간이 소중해요. 취미 생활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선물을 줍니다. 첫 번째 선물, 성취감. 새로운 것을 배우고 익혀가는 과정에서 느끼는 성취감은 나이를 불문하고 특별합니다. 처음에는 서툴렀던 것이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느끼는 기쁨, 그것은 정말 소중한 경험이죠. 두 번째 선물, 건강. 많은 취미들이 직간접적으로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신체 활동을 포함한 취미는 물론이고 정신적인 취미들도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되죠. 대전에 사시는 윤기남 어르신은 서예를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으셨습니다.
붓으로 글씨를 쓰다 보면 잡념이 사라져요. 오직 그 한 글자에만 집중하게 되니까 마음이 정말 편안해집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잠도 잘 와요. 세 번째 선물 자존감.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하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자존감이 높아집니다. 나도 할 수 있구나. 이 나이에도 배울 수 있구나 하는 자신감을 갖게 되죠. 네 번째 선물 목적의식. 매일매일의 삶에 목적과 의미를 부여해줍니다. 오늘 할 일, 내일 할 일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삶이 활기차집니다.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할까요? 일 단계 관심사 파악하기. 먼저 자신이 정말 관심 있어 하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세요. 제주도에 사시는 강명순 할머니는 이렇게 하셨어요. 평소 티비에서 요리 프로그램을 즐겨보시다가 나도 한번 멋진 요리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셨다고 해요. 그래서 동네 요리교실에 등록하셨는데 지금은 손자들이 할머니 손요리를 제일 좋아한답니다. 또 다른 분은 젊은 시절 바빠서 못 배웠던 한글 서예에 도전하셨어요. 붓으로 예쁜 글씨를 써보고 싶었는데 이제야 기회가 생겼다면서 매일 한 시간씩 연습하고 계시죠. 여러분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떤 일을 하실 때 시간이 빨리 가시나요? 어떤 것을 보면 마음이 끌리시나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관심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단계 정보 수집하기. 관심 있는 분야가 정해졌다면 관련 정보를 수집해 보세요. 인터넷, 도서관, 지역문화센터 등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삼 단계 체험해보기. 바로 시작하기보다는 먼저 체험해보세요. 많은 문화센터나 평생교육원에서 무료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사 단계 작게 시작하기. 확신이 서면 작게 시작해보세요. 처음부터 큰 투자를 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것부터 천천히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 단계 꾸준히 하기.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삼십 분이라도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일주일에 한 번 몰아서 하는 것보다 효과적입니다. 첫째, 비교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각자의 속도와 방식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제의 나보다 오늘의 내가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것입니다. 둘째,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실수와 실패는 배움의 과정입니다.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즐기는 마음으로 임하세요. 셋째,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새로운 것에 대해 열린 마음을 가지세요. 이 나이에 무슨 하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배움에는 나이가 없습니다. 넷째, 즐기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즐기는 마음입니다.
즐겁지 않다면 그것은 취미가 아니라 업무가 되어버립니다. 각 계절마다 어울리는 취미들이 있습니다. 봄 꽃꽂이, 원예, 산책, 사진 촬영. 봄꽃이 피는 시기에는 자연을 느낄 수 있는 취미가 좋습니다. 여름 수영, 텃밭 가꾸기, 독서. 더운 여름에는 시원한 곳에서 할 수 있는 취미나 이른 아침 활동이 좋습니다. 가을 등산, 단풍 구경, 글쓰기, 그림 그리기. 선선한 가을에는 문화적인 취미나 야외 활동이 어울립니다. 겨울 실내 운동, 수예, 독서, 영화 감상. 추운 겨울에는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들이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에 매여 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야 마음껏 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이 주어진 것입니다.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합니다. 칠십 세에 그림을 시작해도 팔십 세에 피아노를 배워도 늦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시작하고자 하는 마음, 새로운 것을 배우고자 하는 열정입니다. 오늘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서 자신만의 특별한 취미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 취미를 통해 건강도 챙기시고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시고 무엇보다 매일매일이 기다려지는 즐거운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작은 한 걸음을 내딛어 보세요. 그 작은 걸음이 모여서 인생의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막이 일막보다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라디오북 은퇴 후에도 즐거운 삶, 취미로 찾는 나만의 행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